안녕하세요. 건강채널 발아현미TV 이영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요. 보이시죠? 발아현미 쌀국수. 아주 맛있고 소화도 잘 되고, 제가 이 발아현미 쌀국수를 만났을 때는요, 굉장히 위가 아프고 위장이 좀 옛날에 진통제를 많이 먹어서 되게 위가 안 좋았었어요. 그래서 아파서 막 식사도 못하고 했는데 이 지인이 발아현미 쌀국수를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먹어봤는데 정말 그날은 행복했어요. 소화도 잘 되고, 또 알고 보니 발아현미 쌀국수가 그 백미나 현미보다도 영양소가 50배 이상 많고 소화도 잘 되고 먹기도 좋고 아주 육수도 맛있더라고요. 제가 이런 라면 같은 건 국물 같은 거 잘 안 먹거든요. 다 버리는데 이 발아현미 쌀국수는 이 스프도 제가 남김없이 싹 먹었습니다. 아주 요즘 며칠 동안 계속 이걸 먹으면서 너무너무 소화가 잘 돼서 행복해요. 여러분, 이 발아현미 쌀국수 한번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고 소화도 잘 되고 또 간편해서 회사 갈 때나 또 운전 또 장시간 할 때 뜨거운 물만 있으면 뚝딱 3분 후엔 아주 맛있는 쌀국수가 나옵니다. 다음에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